안녕하세요, 머루입니다. 자, 이번에 가져온 게임은 그랜드 체이스예요. 어, 그랜드 체이스인데 그랜드 체이스 모바일, 모바일로 나왔더라고요. 이게 어느덧, 어느덧 추억의 게임이 됐는데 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언어는, 언어는 이렇게 되게 많죠? 오, 언어 되게 많네요. 다행히 저희는 한국인이니까 한국어로. 별명을 입력해 주세요. 음, 그래? 이걸로 할게. 좋아. 어, 뭐죠?
베르메시아 대륙의 가장 넓은 영토를 차지하고 있는 두 왕국, 카나반 그리고 세르딘.
어! 어, 그렇군요.
두 왕국은 힘의 균형을 맞춰가며 평화의 날들을 보내고 있었다. 그러던 어느 날, 카나반 왕국의 어둠의 여왕 카즈하즈가,
옛날에 카즈하즈 엄청 셌죠?
그녀는 카나반의 여왕과 근위대장 로난에게 주술을 걸어 자신의 생각대로 조종하고, 그 결과 평화롭던 카나반 왕국과 세르딘 왕국은 사이가 나빠져 전쟁의 불꽃에 휩싸이게 된다.
그렇군요.
전쟁이 시작된 지 어느덧 오 년, 왕국 전쟁으로 대륙 전쟁이 황폐화되었다.
어, 노난인가 쟤?
많은 영웅들이 희생되고 아름답던 세르딘의 여왕도 죽음으로 내몰렸다.
저도 이거 한 번도 안 해봤거든요?
전쟁의 막바지,
그러니까 피씨로는 해봤는데 컴퓨터로는 했는데
카즈하즈임이 밝혀지고 두 왕국은 카즈하즈를 물리치기 위한 정예 부대를 편성하게 되는데, 이를 그랜드 체이스라 한다.
모바일로 새로 나왔길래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음, 그렇구만. 알겠습니다. 이제 시작합시다. 시작하는 거야? 어, 오케이. 아이고. 뉴스. 뉴스 뭐가 있을까요? 뉴스가 안 뜨네. 어, 알겠어. 아! 이런 게임인가요? 오케이, 스킬 쓰라니까 쓸게요. 패시브 스킬은 자동으로 사용되는 스킬입니다.
어, 그렇군요. <laughs> 뭐지? 이런 게임이라고는 상상도 못했는데. 뭐야. 어, 이 스킬 알죠? 아이고. 어떤 거? 이거? 어, 이렇게 하면 세 명이서 공격을 하는 거야? 뭐야? 오, 그렇군요. 뭐야, 난 이런 걸 원한 게 아닌데. <laughs> 저는 피씨 그랜드 체이스처럼 그런 걸 원한 건데 이런 식의 그랜드 체이스군요. 뭐 한번 시작은 했으니 끝을 봐야겠죠? 아니, 끝을 보는 게 아니라 그래도 한번 해봐야겠죠. 오, 우편함에 왔다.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우편함 가고 싶은데? 일단 하라니까 튜토리얼 따라줘야겠죠? 오, 이 노래는 그랜드 체이스 노래 똑같네.
빨리 끝내줄게. 각오하라고.
스킬 사용이 안 돼요. 쿨 타임이 있어. 이건 뭐야? 피해복인가? 어, 피해복이구나 저거는. 카메라 시점도 바꿀 수 있나? 아, 그냥.
넌 나의 적수가 아니야.
어, 영웅. 스킬을 강화해봅시다. 자, 아, 아쉽네. 이런 식이 아니고 피씨처럼 그런 식으로 나왔으면은
깨.
전 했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옛날에 재밌게 했고 그래갖고 뭐 요즘에야 안 하지만은.
하라고.
어, 이펙트는 좋네.
넌 나의 적수가 아니야.
로비로. 잠시만요. 로비로 잠깐만. 이건 뭐야? 아, 어, 이러, 저렇게 뜨네요. 요즘에는. 들어가 안으로. 옵션은 뭐 배터리 절약 모드 뭐 이런 게 있고, 우편함 가서 뭐 좀 받을까요? 칠천 원. 이건 뭐야? 영웅. 어, 고블린 얻었다. 음, 낄 수 있나? 영웅 편성. 뭐 어쨌든 낄 수 있나 본데요. 영웅 편성에서 편성 완료. 탐험하기. 아까 어디 깨달라 그랬는데? 어떻게 여자애가? 한 명이라도 있는 게 더 뭐 도움이 되겠죠, 아무래도?
빨리 끝내줄게. 뭐하라고?
힐은 이따가 피 없을 때 쓰도록 할게요. 어, 쟤 피 막 달아. 저 고블린이 약해. 레벨이 낮아서 약한가? 고블린 스킬. 오.
넌 나의 적수가 아니야.
아, 아, 나 이미 했는데요. 아, 아, 무기.
오, 이런 행운이.
이건 뭐야? 어, 카드를, 어, 무기에 카드를 장착을 할 수 있네요. 퀘스트가 있는데? 잠깐만, 몇 가지 있지? 일 다시 오까지 한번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무리를 짓고 저는 물러가도록 할게요.
빨리 끝내줄게.
오토가 있네. 오토로 돌립시다. 아, 뭐 어떻게 하는지도 모르겠고. 제가 이런 류의 게임을 좀 안 좋아해갖고, 음, 저는 옛날 그 그랜드 체이스의 그런 류의 게임인 줄 알았는데,
넌 나의 적수가 아니야.
다음 지역으로 빨리빨리 갑시다.
빨리 끝내줄게. 그럼 각오하라고.
이 노래 그 거기 노래 아닌가요? 노래 아닌가요? 그 지금 나온 노래가 노비 노래 아닌가? 요즘에 최신 버전으로 바뀐 거? 잘 모르겠네. 안 해갖고.
어, 이거 뭐야? 이거 써. 이거 쓰는 거 아니야? 어, 정예 고블린. 보스죠? 이거 써, 이거 써. 아, 좋아.
넌 나의 적수가 아니야.
아, 이렇게 딱 그 옛날처럼 나왔으면 딱 좋았는데. 자, 저는 여기까지. 알았어. 여기까지 하도록. 뭐야, 이거, 이거까지만 하나 해볼까요? 오, 로난 별 세 개짜리. 삼성인가? 삼성짜리인가? 자동 편성. 오, 로난 좋네요. 로난. 자, 여기까지. 아, 로난도 한번 해볼까요? 아이씨, 참나. 로난을 얻었으니 한번 해봐야죠. 로난까지만 딱 하고, 한 번만 해보고, 어, 가자고. 음, 로난까지만 해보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어허. 방어력 상승. 제가 스킬 써주네요. 마법 방어력 상승까지. 레벨업도 하고. 어, 로난 죽겠다. 로난 죽었어. 고블린 죽었네. 아, 네. 아, 별 두 개 됐어. 아이씨. 고블린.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로난까지 얻어봤고요. 아, 저는 이렇게 그랜드 체스가 옛날 그 피씨처럼 그렇게 나온 줄 알았는데, 이런 식으로 옛날 카톡 게임처럼 이렇게 나왔네요. 예, 한 번씩 해보시길 바랄게요. 예. 그랜드 체이스 이거 뭐 안드로이드도 있고 아이폰에도 있으니까 한 번씩 해보시길 바랄게요. 머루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